안녕하세요, 율블리티비의 율블리입니다. 자, 오늘은 자, 이런 조그만한 걸 이렇게 들고 컵, 종이컵 안에 이렇게 쭉 이렇게 넣는 그, 그런 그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준비물 종이, 무조건 종이 있고요. 테이프, 테이프, 그 다음에 종이컵. 저는 첫, 첫 번째로 한 영상이 망해가지고 일단 먼저 꾸몄고요. 음, 케이스랑 비슷하게 꾸몄어요. 자, 그 다음 짠! 이렇게 얇게, 얇지는 않지만 얇, 살짝 얇게, 얇게 된 종이 세 개 이렇게 해주고 시작을 할게요. 자, 그러면은 네, 종이가 필요한데요. 종이를 이렇게 딱, 딱 종이 중앙에 컵을 두고요. 이거를 이렇게, 이렇게 할 건데, 자, 좀 접어줘요. 그리고 테이프를 좀 떼서 이쪽에, 이쪽에 붙여줄 겁니다. 그리고 딱 붙여줄 건데, 자, 이렇게 이쪽에 약간 좀 끄트머리가 모자라거든요. 그래가지고 가위로 조금 잘라줄게요. 싹둑. 쓰레기는 이쪽으로. 자, 그리고 이쪽에도 테이프를 또 붙여줄 겁니다. 그리고 좀 더, 좀 접어서 이렇게 일단 테이프 먼저 붙여준 다음에 짠! 붙여주면 어, 일단 초기 단계 이쪽도 잘라줄게요. 싹둑 접어주고 이렇게 짠! 또 붙여줄 겁니다. 왜 이렇게 안 붙여지지? 어, 붙였지. 그리고 마지막도 똑같이 맞죠? 됐고, 뿅, 뿅. 똑같은 방법으로 또 붙여주고. 예. 자, 자, 일단 붙였고요. 세 개 다 붙였고요. 자, 그러면은 이제 완성. 이, 그리고 꾸미고 싶으신 분들은 이쪽에 좀 꾸며도 되는데, 네임펜, 자, 네임펜으로 글씨를 써줄게요. 받쳐줄 게 필요하니까 그림 그리다 남은 종이를 활용할게요. 어, 잠깐 뚜껑 잠시 닫고. 묻으면 안 되니까. 율, 블, 리, 티, 비, 화, 이, 팀. 자, 율블리티비, 율블리티비 화이팅! 이렇게 해서 천만까지 가봅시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. 안녕!